다이아 삼 찍은 기념으로 부캐 솔랭을 하러 왔다. 좀 봐주면서. 는 개뿔 bottom 형들 진짜 미안해. 하지만 우리 bottom은 신드라 서폿의 poking 때문인지 라인전이 우세하다. 아, 신드라 아까비. 역시나 상대 bottom이 우세하다. 괜찮다. 우리에게는 이번 패치로 버프 먹은 트린다미어가 있다. 역시 게임은 다이아가 캐리해야지. 아, 정글 차이. 텔로 바로 복귀해서 집에 안 간 크산테를 교육해준다. 정글 차이 취소 그부 최고. 아까는 졌지만 버프 먹은 트린다미어가 드디어 궁을 찍었다. 아니, 다리궁에 찍혔다. 이번에는 꼭 궁을 써서 다리우스를 따면 제압 골드를 십만. 힘들었던 bottom 형님들이 드디어 실력을 보이기는 개뿔 계속 죽는다. 도대체 얘는 몇 번 죽어야 롤을 컴퓨터에서 지울까? 이제 말하기도 귀찮다. 계속 죽어댄다. 하지만 롤이란 내가 잘해서 캐리하면 이길 수도 있는 게임이다. 선 넘는 가정하는 샤코는 혼내줘야 된다. 선 넘은 괴물 다리우스도 한 번 자르자.
좋아, bottom 형님들도 드디어 실력을 보여주는구나. 그런데 어케 이겼누. 다이아급의 설계로 분명히 잘 큰 제리가 나타날 거다. 제가 숨어있다가 잘라볼게 라고 채팅치고 있는데 제리가 나타났다. 미안해. 채팅 치느라 늦게 늦갈았다. 미안해. 내가 이인궁만 잘 박으면 둘 다 딸 수 있을 거다. 역시 카시 개오피. 역시 나의 개쩌는 텔과 카시 궁으로 바론까지 먹는다. 바론 먹었으니 이제 정비를 하고 한타를 하면 되는데 잠깐 형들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제발 형들 참아 도망가자. 형들 내가 그냥 미안해. 정말 미안. 그래도 꾸역꾸역 킬을 따라가고 있다. 십일 대 이십사 이길 수 있을까? 하, 제리 저거 어케 막을 거야.
진짜 게임 처음부터 계속 망하고 계속 망하고 이래서 망한 집에는 시집 장가가지 말라고 하나보다. 이걸 트린 형이 한 번 더 할 수 있게 막아준다고. 좋아, 한 번 막아보고 다음 턴 다시 보자. 진짜 니들 왜 그래? 내가 다이아급 플레이로 바론을 뺏어준다면 다시 역전을 바라볼 수 있다. 하, 진짜 나카지 존나 잘하는 것 같아. 형들 이번엔 제발 보여줘. 나이스. 아니 진짜 형들 다 잘해놓고 왜 또 던지는 거야? 왜 그래 진짜. 정말 바론까지 내가 뺏어줬는데 이거 져야 되는 거야. 너무 아깝잖아. 내가 이번에도 막아줄게. 다음 턴에는 우리 잘해보는 거야. 무슨 일인지 상대편이 집에 가스불을 켜고 온 건가 불이 나게 도망간다. 제리정화 반응 속도 실화냐? 겁나 잘하네. 내가 그산테 솔킬 따서 형들 거기서 잘해줘. 미안, 형들한테 내가 뭘 바라냐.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오듯 추운 겨울이 지나면 반드시 따뜻한 봄이 온다. 게임이 힘들지만 힘든 턴이 지나가면 반드시 우리 팀에도 좋은 턴이 오기 마련이다. 내가 제리 가엔만 잘 빼면 이 게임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것이다. 비록 초반에는 힘든 게임이었지만 서렌을 누르지 않는 이유는 롤은 팀 게임이기 때문에 다섯 명이 힘을 합칠 수 있다면 승리할 수 있기 때문이다.